우와. 여러분 반갑습니다. 자, 오늘은 제가, 오늘은 아니죠, 이따가 사용할 건데, 어, 어, 선물 받은 치즈 그라인더라 그러나요? 이걸 뭐라 그러죠? Grater. 어, 선물 받은 거 언박싱 좀 해보겠습니다. 좀 갖고 싶었는데 가격이 꽤 나가더라고요. 그래서 갖고 싶다 갖고 싶다 생각만 하고 있었는데, 어, 선물 받아가지고 너무 비싼 거 아니냐고 그랬더니 좀 할인받아서 한 오만 얼마에 샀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. 선물해 주신 분이. 그래도 오만 원이 또 적은 돈은 아니죠, 여러분. 너무 감사해서 이렇게 언박싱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고 있습니다. 어떻게 해야 되죠, 근데? 이걸 뜯어야 되나 봐요. 음, 뚜껑이 열리는구나. 아, 지금 한 시쯤 되는데 이거는 잘 뒀다가 또 쓸 수 있지 않을까요? 어. 오늘 만들 거죠. 투마 파스타 만들 건데 제대로 와 좀 준비를 좀 못했어요. 오늘 양송이 버섯이 없어서요. 양송이 버섯을 좀 준비를 했어야 되는데, 음. 이렇게 쓰는 건가 봐요. 이렇게 어, 계량할 수 있게 이렇게 눈금이 되어 있고 이렇게 돌려가면서 쓰는 건가 봐요. 근데 냉장고에 좀 치즈가 좀 있을 건데 어떤 치즈가 있지? 아, 냉장고에 어디 보자. 치즈가 치즈가 어딨노? 어? 내 치즈 어디 갔지? 어? 치즈 어디 갔어? 어, 안 되는데. 누가 버렸나? 아, 와, 큰일 났다, 큰일 났어. 치즈가 안 보이네요. 누가 버렸네요, 치즈를. 아, 없어, 치즈를 버렸네. 아, 버리면 안 되는데. 아, 오늘 쓰려고 했는데.